제천시에서 제19회 23년도죠. 23년도 관련해서 위탁금 정산 결과를 지적을 했습니다. 지적된 내용은 총 14개가 있고요. 대부분이 업무 추진비 관련 내용인데 특별한 내용 중에 하나는 게스트 숙박에 대한 내부 기준을 마련하고 결제 처리하겠다라고 얘기되었습니다. 2024년에 게스트 숙박에 관련된 내부 기준 마련이 됐을까요?
제가 그거 미처 확인하지 못한 사항입니다.
업무 추진비 관련 내용이 많은데 관련 조치 결과 및 계획 보고 사항을 보면 주말 및 비정상적인 시간대 업무 추진비 사용 시 직무 관련성이 입증되는 서류를 증빙하겠다. 1인 1회 4만 원 범위 안에서 사용하며 동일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겠다라는 형식으로 하지 않겠다, 변경하겠다, 주의하겠다라는 형식으로 다 답이 왔거든요. 혹시 이 부분 2024년에는 어떻게 운영되었을까요?
현재 2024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예산 정산서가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세부적인 사항들은 저희가 아직은 확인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의원님께서 그 추진과 관련된 문제점들을 이제 말씀하셨던 사항들을 저희도 인지하고 있고요. 저희가 그 세부적으로 지금 그 조사를 좀 해서 잘못 추진되었다거나 혹은 원칙에 맞지 않게 집행된 사항에 대해서는 환수하는 등 조치를 취하려고 예, 지금 저희가 그 관련된 서류를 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게 내년도 예산 세울 때에 이게 적용되면 안 되고 올해 이 문제, 2023년에 문제가 있었다는 내용들을 다 체크가 됐으면 24년도에 이게 일어나지 않도록 준비하고 진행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알기로는 숙박에 대한 내부 기준 같은 거 마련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노쇼 최소화하도록 운영하겠다, 정식 리조트에 추가 숙박 지원하지 않겠다, 이런 거 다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예산을 어떻게 세워드리죠? 준비가 아무것도 안 됐는데 뭘 보고 저희가 예산을 세워드릴 수가 없지 않을까요? 행정사무감사 보완자료 요청드린 것 중에서 해임 무효 소송 판결에 따른 소송비 상환 관련한 내용인데 해임 무효 확인 등 청구의 소원소 측 변호사 비용으로 440만 원 예산을 사용하셨어요. 제천국제음악영화제에서 변호사 비용을. 예산 성격은 후원 협찬금이었습니다. 소인지대도 후원 협찬금으로 사용했고요. 송달료도 후원 협찬금, 인지대 확정 인지대도 후원 협찬금, 소송비용 확정 송달료도 후원 협찬금. 후원 협찬금이 이거 하라고 있는 게 아닌데.